안녕하세요. 니손도돼요 강좌를 하고 있는 에고몬 스튜디오의 고현빈입니다. 마이크를 굉장히 가까이 놨습니다. 아주 잘 들릴 거예요. 아무튼 자고 일어나 보니까 구독자가 1100명이 넘었습니다. 다른 분들은 1000명 기념으로 이것저것 많이 하시던데 저는 강좌 채널이라 그런지 조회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아마 1000 넘는 게 딱 하나밖에 없을걸요? <laughs> 그것도 되게 몇 년 전에 올려놓은 건데, 섣불리 라이브를 진행하겠습니다 했다가 왠지 혼자 우는 영상만 나가게 될 것 같아서 당분간 딱히 저는 뭔가를 하려는 계획은 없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프라인 강좌를 몇 분을 뽑아서 해드릴까 생각을 해봤는데 리플도 별로 없고 그래갖고 누굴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생각한 게 여러분이 사진을 보내주시면 제가 보정을 하는 방식의 방송을 할 수도 있겠죠. 대신 방송에 나가겠죠. 그 사진이. 어떻게 생각해보면 난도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색상만 바꿔서 될 수도 있겠죠. 아마 라이브로 진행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 제 턱살은 안 보셔도 됩니다. 앞에 화면만 나오니까요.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KAKAO TALK ID 에고몬 스튜디오로 보내주시고 원하신다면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모여야 하겠죠? 한 장 보정하는데 사실상 5분 정도면 끝나거든요. 뒤에다가 무슨 고질라를 넣어주세요, 아니면 킹기도라를 넣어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일부러 요새는 천천히 하느라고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저번에도 페이스북에서 한번 취미로 한번 해봤었어요. 보정을 해드릴 테니까 대신 방송에 쓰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사람 마음이 다 똑같진 않죠. 방송에 나가는 건 싫고 그냥 보정만 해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저는 사진을 직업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보정 비용도 따로 청구합니다. 그리고 제 강좌는 거의 제가 실제로 쓰는 기술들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보정을 맡기지 마시고 강좌를 보시면 직접 하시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여튼 오늘은 서론이 되게 길었네요. 2분 넘게 얘기했네. 어제 리플을 남겨주신 대로 남성과 여성의 몸매 부각을 위한 이미지를 찾고 있었는데, 여자 사진은 굉장히 많아요. 비키니 입은 사진도 있고 수영복도 있고 근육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많은데, 남자 사진은 근육 쪽으로 찾아봤더니 그냥 이렇게 운동, 이렇게 벤치프레스 같은 걸 들고 있는 아저씨들의 사진이나 반 정도는 아저씨 사진이고 반 정도는 게이 같아요. 왜 이렇게 팬티 한쪽을 내리고 이렇게 야릇한 눈빛으로 카메라를 쳐다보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징글징글합니다.
그리고 여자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사진들은 거의 이미 보정을 거쳐서 올렸거나 아니면 그냥 올려도 될 만한 몸매를 가진 사람들의 사진이 대부분이어서 오늘은 거리를 지나치다가 실제로 볼 수 있을 법한 사진을 준비해봤습니다. 평소에 제가 무슨 liquify 같은 거 하려고 하면 굉장히 극단적인 사진을 가지고 오는데 오늘은 극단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죠. 사람의 취향과 눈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상 이쁜 사람을 더 이쁘게 하고 날씬한 사람을 더 날씬하게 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봐도 이쁜데 뭘 더해. 원래 가진 놈들이 더한 거죠. 그래서 저는 제 목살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자, 아무튼 몸매 보정을 먼저 들어갑니다. 저는 원래 과하게 보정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은 조금 과하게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우선은 컨트롤 J를 눌러서, 이게 왜 이렇게 간지럽지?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주시고, 우선은 본인 마음이겠죠. 색깔을 먼저 보정할 수도 있고 이것저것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몸매를 먼저 약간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서양 사람이죠. 서양 사람은 굉장히 다리가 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냥 봐도 짧진 않아요, 동양인에 비해서. 근데 요새는 동양인들도 다리가 긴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식습관이 바뀌어서 그렇다는데 저는 옛날 사람이라 짧습니다. 자, 우선은 어느 정도 발목까지 마키토를 잡아주시고 1픽셀 정도 주신 후에 새로운 레이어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얘 다리를 어디까지 늘릴 것이냐, 저는 그냥 원래 있던 위치로 다시 내려갑니다. 이 정도 길어지겠죠? 그리고 나서는 다음에 다리. 배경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배경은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배경은 어차피 나중에 또 다시 잡으면 됩니다. 자, 발목까지 쭉 내려서, 이때 조심해야 하셔야 될 건 이렇게 약간 뜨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맞춰서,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발목만 보고 맞춰요. 발목만 보고 맞추시게 되면 배경이 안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발목이 일자로 쭉 내려오는 경우, 그럼 못 맞추겠죠. 그래서 양쪽을 다 보시면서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됐어요. 됐고, 다리는 우선 길어졌습니다. 네. 키가 한 10cm는 늘어나지 않았을까. 뒷배경 같은 경우에는 블러 처리한 건 아니겠죠. 블러가 돼 있고 그렇게 눈에 확 띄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배경은 어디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가본 적도 없는데. 그리고 가서 봤다고 해도 뒷배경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신경 쓰는 건 역시나 불쌍한 작업자들 뿐입니다.
무릎에 아기가 자라고 있네요. 자, 무릎을 맞춰주는 이유는 딱 봐도 무릎이 길어졌죠. 관절이 길어졌기 때문에 관절도 맞춰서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보정에 들어가죠. 저는 컴퓨터가 안 좋기 때문에 전체로 잡고 하면 좋은데 전체로 잡고 할까? 우선은 다리는 늘려놨고, 상체부터 가셔도 되고 하체부터 가셔도 되고 그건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우선 다리를 늘려놨기 때문에 하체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약간 좁혀주는 게 좋겠죠. 무릎을 살짝 좁혀서 다리 모양도, 어차피 다리는 길어지게 되면 날씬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다리에 이렇게 너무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어요. 대신 발목 부분은 약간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미끌한 다리. 이제 요새는 이제 세대가 계속 바뀌어가면서 미의 기준이 달라지고 있죠. 예전에 양귀비는 굉장히 통통한 스타일이었다는데 지금은 굉장한 미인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몸매를 줄일 때 좁게 줄이지 마시고 넓게 줄이세요. 넓게 줄이면 모릅니다. 그리고 약간 줄어들었다 싶으면 여기 더 늘려주면 되고, 골반이 엄청나졌죠? 살짝 위쪽을 올려주고 이 라인은 살짝 넣어줍니다. 허벅지는 딱 붙겠죠? 살짝만. 이 양쪽의 골반 위치를 잘 보시고 높이를 맞춰주셔야 돼요. 오늘 과하게 한다 그랬지? 근데 과하게 하는 거는 예전에 그 풀숲 앞에, 도로 앞에 서 있던 여자분을 과하게 해봤었기 때문에 그 영상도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설명을 했었는지 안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빠르게만 돌려놨어요. 이게 1시간 넘게 걸린 거여가지고, 원래 1시간 넘게 걸릴 거 아니었는데 그때도 저한테 온라인 강좌 받으시는 분들한테 설명을 하느라 1시간이 넘었었죠. 여기는 이렇게 하시고 저긴 저렇게 하시고 막 얘기하다 보니까 1시간이 넘어갔어요. 자, 다리를 봅시다. 여기서 이 정도. 건물은 많이 움직이고 있죠. 취향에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굉장히 약간 과하게 한다고 했었죠. 참고로 저는 그렇게 마른 여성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제가 살이 쪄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다 취향이죠. 허리도 약간 이렇게 넣어주시고 어깨 라인을 살짝 내려주시면 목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여자분은 동그란 어깨가 좋다 그러고 어떤 여자분은 뾰족한 어깨가 좋다 그러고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평소에 안 쓰는 이 툴도 몇 번 눌러서 써줍니다. 효과는 상당하죠. 그리고 머리 약간 눌렸으니까 조금 올려서. 와, 근데 이런 머리 하려고 하면 머리 엄청 상할 것 같은데. 그리고 외국인들은 촬영해보면은 고데기를 하잖아요? 금방 풀려요. 머리카락이 너무 얇아가지고 꼭 외국인 촬영할 때는 스프레이를 위에다 뿌려놓더라고요. 스프레이를 뿌려도 그렇게 오래 안 가는 것 같아요. 머리카락이 굉장히 얇아요. 그런 사람들은 고데기 하면 머리 막 녹고 그러지 않나. 네, 얼굴도 살짝 해주시고, 눈은 안 키워도 되긴 하지만 약간 과하게 한다고 했으니까 살짝 키우고, 입은 너무 작네요. 조금만 넓혀줍니다. 웃는 게 좋겠죠. 비교해보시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럼 배경을 어떻게 할 거냐 라고 생각하실 텐데, 배경은 나중에 맨 마지막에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속옷 라인이 보일 때에는 이렇게 패치 툴로 따주세요. 일부러 속옷 라인이 보이는 촬영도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일반인 사진에 속옷 라인이 보이는 건 신경 안 쓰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오늘 어차피 몸매 보정을 할 거니까 피부는 그냥 둘까? 하지만 확실하게 해주는 게 좋겠죠. 오늘은 입문자를 위한 거긴 하지만 오늘은 피부가 아니라 그냥 몸매 보정이기 때문에 아까 크롭을 안 했던 게 남아있죠. 다시 한번. 그러니까 맨날 목이 이렇게 짧아 보여가지고 목이 더 그런 것 같아요. 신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신경 쓰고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목살이 나온 거 좋아하겠습니까? 근데 예전에 나이가 어릴 때는 되게 외모에 신경을 많이 썼었는데 이제는 그냥 아저씨가 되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고 있습니다. 눈 밑에도 약간 목, 턱이 있긴 있는데 그림자가 좀 약하죠. 그림자가 10? 탁월한 선택입니다. 10 해주시고 옆에 얼굴들도 그림자를 약간씩 넣어줍니다. 여기는 한 20 정도? 네, 한쪽이 날아가 버리죠. 괜찮습니다. 외국인이니까요. 코가 높아요. 네, 쑥 들어가죠. 근데 입술 색깔이 취향이 되게 독특한 분이네. 네, 이 정도만 하셔도 많이 바뀌었죠? 안 바뀐 것 같지만 바뀌었습니다. 몸매는 더 이상 크게 신경을 쓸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배경 처리 이만큼이 필요하죠. 여기에서 띄어다가 붙여주세요. 배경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만 지우면 되겠죠? 퀵마스크를 꼭 칠한 부분에서 뭔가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가 튀어나왔죠. 건물이 배가 나왔습니다. 가져다가 떼어서 내려주세요. 살짝 밝죠? 아, 이걸 밑에 늘려가지고 안 맞는 거구나. 그러면 전체를 떼어오면 되겠죠. 한 요 정도서부터 배가 부르기 전부터 떼어다가 내리고 위치만 맞춰주면 되죠. 살짝 어둡게 한 번 더 떼어서 붙이고 좀 더 어둡게. 그리고 나서 이 부분만, 사실상 이 부분 안 지워도 몰라요. 근데 그냥 예의상 지우는 거죠. 여기도 지워주고, 여기 지우면 왠지 건물이 나올 것 같은데? 그렇죠. 대충 이 정도 끝까지만 지워주시고 겹치지 않는 데까지만 그냥 칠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배경은 아주 손쉽게 완료가 됩니다. 방금 제가 이렇게 실수를 한 부분들도 지워주면 끝!
이것도 갖고. 자, 그럼 배경에 크게 무리 없이 여성분의 몸매가 달라졌습니다. 다리를 좀 더 두껍게, 얇게 해줄 수도 있을 것이고, 그거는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취향 차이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안 해주셔도 돼요. 이분이 원하시던가, 아니, 모델분이 원하시던가, 아니면은 옆에 앉혀놓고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이제 물어보고 작업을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세이브를 한번 해주고, 날아가면 골치 아프니까요. 저번에도 뭔가 녹화를 하다가 맨 마지막에 이제 recollection을 썼는데 에러가 난 거예요. 그거만 하면 끝나는 거였는데. 그래서 세이브를, 원래는 세이브를 한 5분에 한 번 정도씩 해줘야 되는데 까먹죠. 혹시 날아가겠냐? 날아갑니다. 아마 웬만한 분들은 다 한두 번씩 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 법이죠. 잡다 못해 멘탈을 날려버립니다. 어차피 그렇게 색감 작업이 필요한 작업은 아니, 사진은 아니니까 조금만 해주고. 오디오가 비면 안 된다던데 저는 원래 이렇게 혼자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미친놈처럼 보여가지고. 근데 요새 제가 작년 10월 18일 날인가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아, 내가 정말 미친놈이 다 돼갔구나, 다 돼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있구나. 몸매 보정을 다 해주셨으면, 아, 되게 느리죠? 근데 웃기는 거는 리컬렉션은 좋은 컴퓨터가 더 이렇게 느리더라고요. 자, 어느 정도 해주셨으면 이제 여기서 너무 어두워졌죠? 섀도우를 살짝 올려서 잘 보이게. 사실상 원래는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섀도우를 올리는 거라 오히려 살짝 어두운 느낌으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분은 지금 옷을 다 입고 있죠. 지금 노출이 되는 부분은 다리뿐입니다. 손과 얼굴과 다리. 뭐지 이거? 이게 뭐지? 글씨인가? 카메라에 뭐가, 렌즈에 뭐가 묻어있는 건가? 희한하네. 여튼 몸매를 부각시키기 위해서는 이제 퀵 마스크로, 사람 몸은 둥그니까요. 이렇게 둥글게 튀어나와 있을 것 같은 부분들에 색칠을 해줍니다. 20? 모자르죠? 30.
네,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올려주고 어두워지는 부분, 이렇게 피부가 맞닿는 부분이라던가 빛이 좀 덜 들어가는 부분들에 이렇게 칠을 해줍니다. 이런 부분들 실제로는 빛이 들어갔지만 당연히 들어갔죠. 근데 저 부분은 위에는 빼고 다리 부분만 해서 날씬해 보이기 위함이죠. 우선 사진을 찍었으면 잘 나오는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30을 좀 다 날아갈 것 같은데 역시나 중간중간 끊기죠. 이럴 때는 또 한 20 정도 주시고 살짝 어둡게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어디서부터지? 네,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죠. 조금은 더 입체감을 가질 수 있게 해줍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너무 어두워졌죠? 원래 어두운 건지 아니면 제가 어둡게 만든 건지 모르겠어요. 원래 어둡네요. 원래 어두운데 더 어두워진 거죠. 그럴 때는 꼭 밝혀줄 필요 없이 그냥 밝은 데에 피부 색상을 조금 따다가 이렇게 칠을 해주세요. 왜냐면은 저 부분을 따로 이렇게 커브로 quick mask 같은 걸로 잡기에는 좀 모양이 애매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 계속 뭔가를 하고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네, 마찬가지로 이제 허리 라인도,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빛이 양쪽에 들어와가지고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가슴 부분이라도 해줄 수 있다면 좋겠죠. 살짝 어둡게. 근데 사실상 지금 이게 속옷이 비치는 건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이것 때문에 이 사진은 크게 솔직히 안 해줘도 돼요. 옷이 되게 얇은 거거나 그냥 지금 봤을 때 옷 자체가 되게 얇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옷 라인도 보이고 그런 게 있겠죠. 네, 이제 비교를 해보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색감 작업을 꼭 안 해주셔도 되고요. 그림자를 어떻게 주는지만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됩니다. 튀어나온 부분은 빛날 것이고 튀어나오지 않은 부분은 어두워지겠죠. 아, 이거 되게 신경 쓰인다. 여기다 눈 붙여보고 싶다. 이거 새 같지 않아요? 참새? 눈 여기 있고 불이 여기 있고. 아, 진짜 미쳐가는구나 이제. 아무튼 좀 더 했다가는 저의 멘탈이 날아갈 것 같으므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비교샷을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사실상 이런 수업을 되게 많이 했어요. 영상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고, 수영복으로 하면 좋기는 하겠지만은 혹시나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는 날씬하지 않은 몸매의 수영복 <laughs> 사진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그걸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내용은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예전에 했던 영상보다 잘 못했어요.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토요일이네요. 주말 잘 보내시고. 네. 여기까지 하겠다는 얘기를 도대체 몇 번을 한 거야. 안녕.